이번 시간에는 신규주에서 갭을 이용한 매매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신규주와 갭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먼저 신규주 같은 경우에 특징이 있는데요. 이전에 만들어진 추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이 되고요. 갭도 여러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의미 있는 자리를 갭으로 돌파하게 되면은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치게 되면은 먼저 의미 있는 자리, 신규주에서 의미 있는 자리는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고요. 그래서 신규주에서 돌파 갭이 나올 때 주목을 해야 됩니다. 종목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에코프로머티라는 종목이 상장 첫날 양봉이 나왔었죠. 근데 다음날 시가가 66,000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전일 고가가 65,800원이었고요. 전일 고가 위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규주에서 돌파 갭이 나온 거고요. 이러한 종목은 주목을 해서 봐야 됩니다. 이날 종가가 상한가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분봉을 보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먼저 시가 돌파 갭이 뜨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전일 고점 위에서 시가의 돌파 갭이 뜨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장 초반에는 눌리는 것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시가부터 갭을 띄우고 바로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시가가 높이 떴을 때 바로 시가부터 매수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장 초반에 눌림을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지켜보고 있는데 눌리죠. 눌렸다가 재차 시가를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시가가 66,000원이었는데 눌렸다가 시가 66,000원을 돌파할 때 여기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이때 손절은 시가를 이탈하고서 바로 회복하지 못하면은, 빠르게 바로 회복하지 못하면 손절을 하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은 돌파 이후에 상한가까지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에코프로머티가 이날 상한가, 다음날도 상한가 가면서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 청담 글로벌이라는 종목도 보시면 이 상장 첫날 양봉이 나오고요. 다음날 돌파 갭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날 시가가 전일 고점 위에서 만들어졌죠. 시가가 돌파 갭이 만들어졌고요.
역시 눌렸다가 이날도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분봉 차트가 지원이 되지 않아서 캡처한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전일 고점이 여기였고요. 시가 돌파 갭이 만들어진 다음에 장 초반 첫 3분봉이 눌렸다가 다음 봉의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시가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는 거고요. 바로 상한가까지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고요. 한 종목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을 보시면 이날 돌파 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종가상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일 고점을 돌파하는 돌파 갭이 만들어졌고요. 눌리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재차 시가를 돌파할 때, 이 시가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빠르게 올라가죠. 그리고 결국 상한가에 들어갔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의미 있는 자리를 갭으로 돌파할 때 신규주에서 의미 있는 자리는 고점이고요. 그래서 신규주에서 돌파 갭이 나올 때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매매는 3분봉 차트를 이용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돌파 갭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장 초반에 눌리는 것을 확인을 했다가 재차 시가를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때 손절은 시가 돌파할 때 매수하고 올라가다가 시가를 이탈할 때, 그리고 나서 빠르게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면 손절을 하는 게 좋고요. 이러한 패턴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